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이번에 할 게임 이게 황선생? 네, 챕터 10이죠. 몬스터 처치 10마리 한번 해봅시다. 자, 환성생의 집중 완료. 자, <laughs> 야, 이런 안돼. 왜 그러세요, 선생님? <laughs> 자네에게 마구니가 끼었어. <laughs> 마구니요? 마구니가 뭔데요? 자네 주변에 자네를 어지럽히는 악귀가 꼬였다고. <laughs> 팔로 주위를 휘저으며 히 <laughs> 뭐야? 뭐 있는데요? 우선은 그것부터 떨쳐내야겠군. <laughs> 빨리 떨어뜨려주세요. 무서워요. <laughs> 내가 알려주는 곳까지 빠르게 뛰어갔다 오게. 으아. <laughs> 뭐지? <laughs> 갑시다. 자, 위로 가봅시다. 여기 뭐 마구니 떨쳐내기 끝. 자, 바로 매미정으로 갑시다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아, 웃겨. 자, 그럼 본가로 보면 헉헉 떨어졌나요? 떨어졌어요? <laughs> 마구니는 이제 떨어졌고요. 다행이다 이러네. 아, 웃겨. 아직 안심하기엔 일러. 주화입마에서 벗어나려면 한참 멀었어. 또 뭘 해야 될까요, 선생님? 아, 너무 근데 신뢰하는 거 아니야, 너무? 다음 문자는 사막곰의 뼈가루가 필요할 것 같군. 오케이, 다녀오겠습니다. 천천히 다녀올게요. 빨리 다녀오게. 천천히 오라니까. <laughs> 사장, 뭐야? 이렇게 하면 다시 정신이 돌아올 거라고? <laughs> 이대로 확실하지 않은데 시도는 해봐야죠. 근데 뭐야, 저 황새 컨셉은. <laughs> 이대리 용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야, 사장하고 이대리랑, 야, 노력을 하네. 노력이 가상하네. 자, 가자. 자, 사막 센곰 처치. 조금 센 사막곰 처치. 잠깐만, 이것만 골라서 잡아야 되겠는데. 됐다. 갑시다, 마을로.
자, 여기 뼈 가져왔어요, 선생님. 이로써 3개의 문자가 완성되었군. 나머지 3개만 더 그리면 자네는 주화입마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 걸세. <laughs> 그런데 제가 왜 주화입마에 빠지게 되었을까요? 저는 그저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고 문제를 해결했을 뿐인데 이것의 환경에 완전히 심취해버렸기 때문이지. 뭔가 용해 보이긴 한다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니까. 여기선 자네를 용사나 영웅으로 대해주지. 하지만 그런 것들에 빠질수록 주화입마에서 빠져나오기 힘들지. 확실히 어딜 가든지 사람들은 절 그렇게 대해줬어요. 이제는 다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할 때야. 이번 연성진을 그리기 위해 <laughs> 모래 속에 숨겨진 사금이 필요하겠군. 사금? 사금 찾기. 야, 저기서 잡아야 되나 본데 또. <laughs> 야, 사금을 흙에서 찾는 게 아니라 몬스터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? 전혀 사금 같지 않은데? 다 됐다. 숨겨진 사금 완료. 자, 마을로 갑시다. 마을로 가서 <clears throat> 거의 완성이 되어 가는군. 뭔가 익숙한 모양인데. <laughs> 동식이. <laughs> 동식이야? 이동식. 이상해. 되게 익숙하네. 기분 탓일세. 신성한 연성지에 대해 멋대로 <laughs> 판단하 들다니. 아니, 그냥 그렇다고요. 이 영성지 다 그려지면 뭔가 달라질까요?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지겠지. 그리고 넌 그걸 감당하기 위해 이곳에 존재한다는 것을 또 알게 되겠지. 다음 연을 그리는 동안 주위의 몬스터리나 잡아주게. 버그, 아, 아니, 이상한 현상을 좀 제거하고. 자, 이번엔 어디냐? 아이고, 멀기도 하다. 자, 맵 이동으로 던전 옆이니까 던전으로 이동한 다음에 갑시다. 기다림 완료. 자, 챕터 10을 다 깰 수 있으려나? 모르겠네. 마지막 재료만 있으면 주화입마를 해제할 수 있어. 야, 이제 보스, 던전 보스. 모래거인의 심장을 구해오게나. 모래거인 한 번 더. 아, 한 번 상대해본 적 있어요. 빨리 다녀올게요. 이제 끝을 보이니 힘을 내보게나. 시간 끄느라 수고했어, 이대리. <laughs> 먹힐까? 아마도. 사전에 입수한 정보를 기반으로 게임 내 새기느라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이거 제일인 것 같아요. 동식이가 빨리 정신 차려 버그도 고치고 현실 돌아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자, 던전으로 갑시다. 갑시다. 자, 셋째 곰 핑크스. 자, 잠깐만, 이거 상대하려면 또 쉴드에 얘를 가지고 좀 멀리 떨어뜨려 놔야 돼. 안 그러면 이게 스플래시 범위 기술 쓸 때 다 같이 맞아가지고. 딜러를 왜 자꾸 때리냐? <laughs> 그동안 좀 열심히 키워온 보람이 있구만. 가자. 셋째 사막 랍스타? <laughs> 사막의 랍스타? 정갈 아니야? 죽어라. 반 달았다, 금방. 금방 죽네. 얘도 깼고 이제 보스한테 도전하러 갑시다. 자, 일단 이걸로 좀 일로와. 오케이. 야, 야. 왜 이상한 모래바람 쓴다. 오, 에너지 봐, 씨. 아, 또 모래바람 쓴다, 씨. 저 녀석, 어? 너 이 녀석. 누가 자꾸 모래바람 쓰래. 어? 됐다. 끝. 던전 클리어. 자, 나갑시다. 나가고. 마지막. 자, 갑시다. 황 선생이 어떻게 되려나? 궁금하네. <laughs> 여기 모래거인 심장까지 가져왔어요. 고생했네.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고 준비되었나? 후, 준비가 된 것 같아. 시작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연성질 완성하겠네. <laughs> 네. 우리 아빠 <laughs> 번쩍. 이건 바닥에 적힌 연성진을 바라보며. 아, 아버지, 저 정답을 알려줘. 으, 머리가 아파. 으. 뭐야. 동시야, 정신 차려. 나야, 이대리. 이대리님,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야, 역시, 효과가 있어서 다행이야. 너와 너희 아버지의 유대관계가 깊다는 걸 알고 너희 아버지의 필체를 이용해 게임 내에 글귀를 남겼어. 아, 모든 게 기억나요. 난 버거 고치러 여기 들어왔었는데 어느 순간 정신이 끊어지고 여기 사람들 여기에 요구에 기계처럼 움직인 것 같아요.
이대리님 여기 어떻게 들어왔죠? 난 너처럼 사이보가 아니라서 여기 완전히 들어올 수도 진짜 몸을 가질 수 없어서 코딩으로 들어왔지. 근데 이제 더 이상은 유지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증식하고 있는 버그들이 자꾸 내 코드를 밀어내고 있어. <laughs> 시간이 없어. 동시가 정신 차리고 버그들을 고치고 현실로 돌아와야 해. <laughs> 다시 한번 링크가 끊기면 넌 영원히 돌아올 수 없게 될 거야. 그리고 난 이제 다시 이곳으로 들어올 수 없어. 잊으면 안 돼. 너 자신을, 너는 이동식 버그를 고치는 마부 게임즈를 되달릴 우리 회사의 귀중한 인재라는 걸. 너무 심취해버렸다고? 그러네요. 다행이야. 여기까지, 이제까지, 뭐야. 여기 사람들의 요구와 버그를 고치는 크게 다르지 않아서, 다 깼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 다음이 문제인데, 다음 스토리 어디야? 여기 있다. 여기네요. 다음 스토리 시작하면은 아마 좀 좋은 거 주겠지? 퍼플. 다시 차린 정신. 뭐야. 힘이 없지? 사람들은 힘이 없어요. 퍼플. <laughs> 최소한 식량. 그린 그걸 먹을 수가 없어. 영주가 병사들을 세워서 정부 접근할 수 없게 만들었거든. 이동식이라. 자, 여기까지 딱 했고, 이제 좀 써봅시다, 장비를. 중급 카드 제작. 오, 좋아. 장비 상자 제작. 이게 지금 제작 퀘스트가 있어가지고, 오케이, 미션 달성. 도전 목표가 있는데, 여기까지 얻고 싶은데, 사실. 자, 일단은 업적 완료. 자, 어디 보자. 그래서 카드는 냅두고 장비만 열겠습니다. 카드는 나중에 이거 뭐지? 도전 목표에 그 카드 획득 도전하는 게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라도 이거는 카드 획득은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도전 목표가 이게 바뀌어. 매주 바뀌어서, 저번 주에가 이제 아마 아레나인가 그랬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이 캐릭터 카드를 뽑고 빨리 진화를 시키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나중에 이벤트를 위해서 냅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장비 상자 한번 열어봅시다.
1에서 5성인데, 자, 오! 마계 양날도끼. 좋아요. 4성. 초반부터. 야, 나머지 1성 뭐냐? <laughs> 자, 1성, 1성, 2성, 1성, 2성. 아유. 20개나 있으니까 계속 뽑아봅시다.
The closer you got to me, the faster I try to leave.
아, 다 열었는데. 아, 꽝이네. 아, 초반에 그 4성 하나 나온 게 끝이네. 아, 자, 3에서 5성 장비인데, 일단은, 잠깐만. 장비가 좀 많으니까, <clears throat> 1성하고 2성 너무 많이 나왔다. 팔아. 팔았고, 자, 다시 뽑아봅시다. 이번에는 그래도 5성급이 좀 몇 개 나오겠지? 나와라. 와, 죄다 3성이야. 자, 나올 때까지 또 스킵해봅시다. 오, 아니야. 오, 잠깐만. 5성, 5성. 야, 5성 2개 나왔어. 스킵하려고 그랬는데. 오, 야, 대박. 야, 천상 양날도끼. 거미 촉수 귀걸이. 와, 5성 2개 나왔어. 좀 스킵 좀 하려고 그랬더니. <laughs> 좋아. 오, 4성. 잘 나온다, 은근. 좋아. 4성 또 나왔어. 좋아. 은근 좀 나오고 있어. 4성 또 나왔고요. 자, 나와라. 삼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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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성. 에이, 꽝이네, 이번 거는. 4성, 오, 좋아. 아, 야, 씨, 5성 안 나오나? 아, 초반 운이 좋구만, 이거. 뭐지, 이거? 야, 계속 꽝이야. <laughs> 연속으로 까면 계속 꽝이야. 뭐지? 다 꽝이네. 연속으로 까는데 계속 꽝이야. <laughs> 와, 이거 좀 너무한다. 다 꽝이네.
사성 하나 나왔다. 두 개. 사성 두 개 나왔다. 오, 사성. 아, 근데 진화된 게 나왔구나. 아, 진화된 거는, 안 되는데. 청동검, 막 두꺼운 가죽 어쩌고저쩌고. 야, 됐다. 마지막 5성 확성 상자. 아, 자, 개 껍질 가죽갑. 자, 이거 하나 나왔네요. 자, 이제 장비를 애들한테 한번 입혀봅시다. 장착. 오, 개 껍질갑이야. 얘. 민첩 체력. 원래 이거였나, 얘? 오우씨, 뭔 아이템 이렇게 많아. 이게 좀 정리가 종류별로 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등급별로 돼 있어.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어요. <laughs> 장비가. 착용. 오, 좋아. 그 다음에 여기도 장비를 착용하면, 얘 안 바뀌네, 얘는. 여기는, 아, 여기도 안 바뀌네. 야, 은근 안 바뀌는데? 이게 하나 바뀌었다. 좋아. 자, 어쨌든 여기는 여기까지 합시다. 이제 다음에 또 메인스트림 챕터 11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